이호상 교수님, 국제신학교 교수님이십니다.
너무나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아멘. 예, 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곳에 왔습니다. 우리가 늘 가는 곳마다 은혜도 받고 또 은혜도 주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는 것이 너무나 아주 기쁘고 아주 소망이 넘칩니다. 우리가 온 목적을 잘 달성하고 아버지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동역자들과 함께 이 뜻을 이뤄갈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멘.
여기는 서천 능력기도원입니다. 원장님과 또 부원장님, 장로님, 또 성도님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예.
이렇게 사랑으로 이번에 또 8월 15일 아버지 광복절 예배를 통해 이렇게 저희들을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섬겨주셔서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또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각별히 부원장님을 사랑하셔서 이곳에 파송시켰으니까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저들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부원장님과 원장님 또 사역자들, 우리 공동단체 함께한 우리 목사님들 서로서로 사랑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하나님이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대 말에 정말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지선협과 우리 세미려 우리들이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한 번쯤 우리가 나를 내 자신을 놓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아버지 뜻이 무엇인지 십자가만 자랑할 수 있다는 이게 입술에서 고백되고 선포되는 우리들 회원들 되기를 정말 아버지가 바라는 소망입니다.
네. 아멘.
복음이 뭐면 복음은 진리예요.
아멘.
진리가 예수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영 구원시켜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영생으로 이끌어주는 그야말로 천국 부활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될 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회장님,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아름다운 펜션에 오셨는데.
<laughs> 모든 세계에 있는 분과 또 우리 대한민국 있는 모든 성도들 또 백성들 또 여기 또 이 방송을 보는 모든 사람들 우리 서천에 또 이렇게 정말 내려왔는데요.
예. 예.
너무 아름답고 또 이렇게 또 좋은 장소를 또 이렇게 허락하셔서 또 깊은 잠을 잘 잤습니다.
예. 아멘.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또 바깥을 보니까 새들도 많고 나무들이 또 춤을 추고 있네요. 그리고 또 우리 능력, 서천 능력 또 이렇게 기도원에 왔는데 이제 앞으로 이 능력 받아가지고 오는 사람마다 능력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여기서 예배를 1차 마치고 또 이제 아도나이 그 기도원 설립 때문에 또 대전이죠.
아, 아멘. 예.
대전으로 갑니다. 또 갔다가 또 와야 되고요. 이러니까 가는 길 오는 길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 대표 총장님, 또 우리 총회장님, 증경총회장님, 그 외 모든 분들 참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협력해 주셔서 우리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는 것은 다 협력해서 모이기를 힘쓸 수 있는 지선협회와 또 우리 합동연합 총회와 또 이렇게 같이 또 협력해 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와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시간 시간마다 지켜주시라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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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앞에 모든 걸 드립니다. 우리 심령에 예수가 다 담아있고 또 온전히 마음을 비우고 예수만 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한 말씀 해주세요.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8월 15일 광복절 예배를 통해서 우리 능력 기도원에서 저희들 이렇게 모여서 어저께 또 이렇게 하나님한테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또한 좋은 또한 우리 잠자리를 또 제공해 주신 우리 또한
증경총회장님,
증경총회장님과 우리 또한 최수아 능력 기도원 최수아 <laughs> 또 이렇게 저희들에게 이렇게 좋은 곳에서 이렇게 편하게 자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서천 능력기도원 최수아 부원장님. 아멘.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니까 경치도 좋고 진짜 도시에서 진짜 힘들게 이렇게 목회를 하다가 이렇게 와서 또 이곳에서 힐링이 많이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멘.
또 우리들 더욱더 힘을 얻어서 주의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군숙 선교사님, 예, 어제도 저희 찬양해 주시고 이렇게 촬영해 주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저께 서천에 능력기도원에 온다 그래서 굉장히 기대감을 가지고 왔거든요.
아멘.
근데 이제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또 맛있는 점심을 또 제공해 주시고 또 이렇게 저녁이 되니까요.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펜션에 인도해 주셔서 이 배경 보십시오.
아멘. 아멘.
얼마나 이쁜지.
아, 배경이 뭐, 예, 너무너무나 그냥, 예, 아름답습니다.
멀리는 그 황새 그 서식지 같아요. 황새들이 아침에 일어나니까 나르고 또 나무들이 있고요. 얼마나 이쁜지.
예, 예,
어쨌든 그 능력기도원 우리 이문선 총회장님 맞죠?
예,
통해서 또 이제 세미력 지선협을 통해서 일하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하신 목사님, 이렇게 같이 동참해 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짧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있음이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 물보들이 휘늘어진 이곳에 매미가 대합창을 이루는 좋은 계절에 우리가 복음을 싣고 주님 앞 세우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멘. 아멘.
만 가지가 다 은혜요.
아멘.
또 오늘 이 시간 이후도 진행되어질 일을 기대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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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총장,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해서 주님의 심장으로 정말 눈물 뿌리며 기도하신 우리 정경희 총회장님, 이문선 목사님, 최수아 부원장님, 그분들의 기도의 열매로 이렇게 정말 천국 다음으로 좋은 서천 능력기도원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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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정말 우리가 다 흙으로 빚은 되는 사람들인데 자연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가까이 하고 또 이런 영육간에 힐링할 수 있도록 귀한 기회를 주시고 또 합력하여 주의 일을 소망하며 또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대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어우러지게 하신 귀한 만남의 광장에 우리 모두가 같이 협조하게 하고 또 다음도 기대하는 좋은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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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하나님 영광 돌리는 승리의 하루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고맙습니다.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은혜 받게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볼일을 잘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아멘. 네, 서천 펜션에서 우리가 1박을 하고 아름다운 대자연이 아침 일어나 보니까 황새도 있고 이 정말 하나님 만드신 이 자연 호수에서 그만큼 오염되지 않는 천혜 지역이 바로 이 서천에 있는 이 호수 펜션인 것 같습니다. 우리 증경총회장님, 우리 지선협의 여성 총재이신 우리 임은선 목사님, 또 서천 능력기도원 부원장님이신 최수아 목사님 배려로 이렇게 아름다운 펜션에서 쉼을 가졌습니다. 또 오늘 일정은 황간에 아도니아 기도원 설립예배 합동연합총회 소속된 월드중앙노회 주관으로 설립예배를 드리러 이제 출발하기 전에 잠깐 이 감상을 시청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광복절입니다. 우리 지도자들 다 나라 사랑하고 우리 정말 백성들 정말 이 시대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지선협 합동연합총회 새밀협 우리 한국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오늘 새로운 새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복된 일만 많이 있으시기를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